아이고, 아이고. 아. Oh my god. 핀이 나오면 그때 하라고. 어? 속도가 늦네. 에이. 과연? 아, retire다. 이거 어떡하면 좋냐. 아, 고작 둘밖에 없어서 서운하다. 혜원이랑 뭐라고? 어이, 뭔 소리야 아까부터. 우와! 근데 아홉 핀이야. 근데 아홉 핀. 어. 아, 꼴랑 한 핀이냐? 아. 과연. 아, 또 비껴나갔어. 아. 아니, 하셔야지. 왜 가만히 있어? 아니, 여태까지 뭐 한 거야? 오! 근데 세븐 핀.
아, 또 비껴갔구나. 오, 나이스. 아유. 스플릿이네요. 응. 어우. 와, 자존심 상하네. 한 주 연속으로 거터야. 이거 뭐야. 아, 망했어.
유후!
오, 나이스! 야우! 오늘은 혜원이랑 저기 뭐야, 서희 누나? 서희 누나 3명이 결석했었네.
오늘 안 나왔네.
지난주에도 안 나왔어요. 할머니 쓰셔서 안 나오셨나? 뭐야? 오! 세 번 연속 거터였다가 와, 드디어 점수. 오, 대박. 잘할 수 있을까 모르겠다. 아이, 또 비껴갔구만. Oh my god. 오! 근데 아웃핀. 아, 여기도 아웃핀. 와.